자, 십사 년 삼월 학평입니다. 그림과 같이 지표면에 정지해 있는 우주선 내부에서 광원을 중심으로 하는 원 위에 광센서 에이비씨디가 고정되어 있고 어, 나는 이 우주선이 지표면에 대해 영 점 육 씨의 일정한 속도로 운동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. 자, 우주선의 운동 방향은 빛이 광원에서 C로 진행하는 방향과 같다. 뭐 플러스 X 방향이다 라고 준 거네요. 자, 이때 지표면에 정지해 있는 사람이 나를 관찰할 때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라 그랬습니다. 자, 아까 지표면에 정지해 있는 사람이 나를 관측할 때라는 말은 결국에서는 얘가 이 우주선이 영 점 육 씨로 가고 있는 것을 관측할 때라는 소리죠. 자, 그러면 보기로 가면은 기역에서 자, 요 녀석이 관측할 때 광원에서 A로 진행하는 빛과 C로 진행하는 빛의 속력은 같다. 빛의 속력 보는 순간 광속불변 무조건 같다. 기역 옳은 지문. 그 다음 니은. 광원에서 동시에 방출된 빛은 C보다 A에 먼저 도달한다. 이거는 동시성의 상대성이죠. 자, 동시성의 상대성인데 일단은 광원을 중심으로 하는 원 위에 광센서를 놨다라 그랬으니까 광원에서 A의 거리, 광원에서 C의 거리는 일단은 같습니다. 자, 그런데 얘가 봤을 때는 어떻게 돼? 자, 빛을 뿅 하고 쏘면은, 빛을 뿅 하고 쏘면 어때? C점은 앞으로 영 점 육 씨로 도망가죠. 그치? 근데 반면에 A점은 뭐야? 앞으로 영 점 육 씨로 빛을 향해서 옵니다. 그러니까 뒤에 먼저 도달하게 되는 거지. 그치? 그래서 C보다 A에 먼저 도달한다 라고 하면은 옳은 지문. 그 다음 디귿. A와 C 사이 거리는 B와 D 사이 거리보다 짧다라 그랬는데, 자, 일단은 정지된 좌표계에서 봤을 때 영 점 육 씨로 가고 있는 좌표계는 길이 수축이 일어날 거야. 그치? 근데 길이 수축은 항상 뭐다? 운동 방향에 대하여 일어난다. 즉 X축 방향으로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A와 C 사이의 거리는 수축이 되겠지만은 C와 D 사이의 거리는 수축이 안 된다라는 거죠. 그래서 A와 C 사이의 거리는 수축되니까 짧을 것이고 B, D 사이의 거리는 수축 안 되니까 길 것이다. 그래서 디귿도 옳은 지문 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.